그날 새벽 두 시 십사 분 폰에 알림이 떴어요. 현관 앞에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지나가는 고양이나 바람이겠지 싶었어요. 근데 느낌이 너무 이상해서 씨씨티비를 열어봤어요. 현관 카메라 화면엔 누군가 서 있었어요. 제 앞집 사람도 아니고 배달도 아니었어요. 화면을 확대했는데 순간 심장이 철렁했어요. 그건 저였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후드티, 핸드폰 들고 있는 오른손, 심지어 발끝에 있는 까진 상처까지 전부 같았어요. 근데 저는 분명히 지금 집안에 있었어요. 누워서 영상을 보고 있었고 아무데도 가지 않았는데 문 앞에 제가 서 있었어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합성인가 싶었지만 영상은 실시간이었어요. 그리고 그 저는 문 앞에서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똑바로 봤어요. 정확히 말하면 제 눈을. 그 눈빛은 제가 아는 눈빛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곧 키패드에 손을 댔어요. 비밀번호를 정확하게 누르기 시작했어요. 저는 미친 듯이 뛰쳐나가 문을 막았어요. 누르기 직전에 도어락 위에 손을 얹은 그 순간 똑같은 제 목소리가 들렸어요. 나야, 열어줘. 그 목소리는 진짜 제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그 말투는 전혀 아니었어요. 순간 확신이 들었어요. 저건 내가 아니에요. 문틈 아래로 희미한 그림자가 비쳤고 문고리가 아주 천천히 흔들렸어요. 전 폰으로 경찰을 부르려다 멈췄어요. 왜냐면 폰 알림이 하나 더 왔거든요. 이 기기는 다른 사용자에게서 로그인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문 앞에 있는 나는 작게 웃었어요. 진짜 미친 듯이 똑같은 제 얼굴로. 그리고 말했어요. 진짜 너는 안에 있는 게 아닐지도 몰라.